줬고, 그 다음에 직선 씨디에 뭘 구하래? X절편을 구하래. 그러니까 직선 씨디가 누구야? 얘가 지금 C고 얘가 D니까 얘가 이렇게 연장하면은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야. 그러니까 여기서 X절편이 있을 텐데 걔를 구하라는 얘기는 뭘 찾으라는 얘기야? 직선의 방정식 찾으라는 얘기. 그럼 직선의 방정식 찾으려면은 여기 점에 좌표 두 개만 알면 되는 거잖아. 그치? 좌표만 알면 되네. 그럼 일단 여기서 내가 얘를 이렇게 정사각형이라고 그랬으니까 닫아버리면 지금 여기를 직각이라고 치자. 여기를 동글뱅이 x라고 치면 여기도 직각, 그럼 여기 동글뱅이 돼야 되는 거 맞아? 동그라미 더하기 x가 구십 도니까. 그럼 여기도 직각, 여기 x, 동글, 직각, x, 동글, 직각, x 되면서 정사각형이라며. 그럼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, 요 길이 전부 다 똑같아야 되는 거니까 이거 네 개가 무슨 관계인 거야? 세각이 똑같은데 한 빗변마저도 다 똑같아. 그러면 얘 뭐야 무조건? 합동. 그치? 그러면은 얘가 지금 삼이고 얘가 일이니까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삼이고 일, 삼, 일, 삼 되는 거네. 그럼 여기 좌표는 몇 컴마 몇인 거니? 사 컴마 삼이 되는 거고. 여기 좌표는 몇 컴마 몇인 거야? 일만큼 갔고 위로 사만큼 갔으니까 일 컴마 사가 되는 거고. 이거 가지고 기울기 구해주면 사에서 일 빼면 삼이고요. 삼에서 사 빼면 마이너스 일. 그럼 기울기가 얘야. 지나는 점은 얼마인가 봤더니 둘 중에 아무거나 써주면 돼. 일 콤마 사 가지고 할까? 얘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 만들어주면 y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에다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니까 플러스 삼분의 일 삼분의 사니까 삼분의 십삼이고요. 여기에서 우리 뭐 찾자? x절편 찾자, 맞지? x절편은 그럼 y에다가 영 집어넣고 계산하면 되지? 해봤더니 얼마 x는? 여기다 영 집어넣고 넘기면 십삼 나와야죠. 답은 십삼.